하나, 둘, 셋, 회!
쾌정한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와, 끝까지 내려와 주셨죠! 아, 너무 잘했어요. 아니, 이제 옆에서 보는데, 아니, 솜털 어떻게 이렇게 솜털. 아, 어떻게 좀 연습 많이 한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적어 오는 걸 핸드폰 보면서 할 법한데, 다시 연습해가지고 머리를 외운 거죠? 정말 고생했어요. 우리 친구 정말 잘하고 고생했다고 뜨거운 박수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 청년 인터뷰 끝나고 나서 자, 그 회개한 아들을 데려온 곳이 어딘지 이제 인터뷰를 하려고 했는데 이호 작가님께서 사역터 선생님 바로 뒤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사역터 선생님 어디 계세요? 아, 맨 앞에. 어, 아들이 그러니까 윤석열을 찍었던 거예요. 윤석열을 찍었었는데 이놈, 이놈, 이놈 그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어머니가 회개하게 해서 데려왔다. 자, 뒷모습부터 볼까요? 자, 여러분 보십시오. 야, 돌아온 타가의 모습, 뒷모습 이렇습니다. 자, 일단 뒷모습 보고 박수 주십시오! 야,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천국 가실 겁니다. 자, 좋습니다. 아유, 뒤에서 아멘 좋습니다. 이제 얼굴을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공개와 동시에 뜨거운 박수!